세상이 많이 변하지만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일이고, 두 번째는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효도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 후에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옳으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 일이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좀 힘있게 합시다. 다시 한번 시작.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제 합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시작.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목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부모님을 순종하고 효도해야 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효도해야 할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신 명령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면 십 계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 계명을 보더라도 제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아멘이에요. <laughs> 여러분, 아멘은 맞습니다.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공경하라고 한 말을 우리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종류로 사용했습니다. 두 가지 경우에만 이 공경이란 말을 사용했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공경하라 할 때 그 말씀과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공경하라라는 그 말과 동일한 의미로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우리가 십 계명을 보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께 대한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계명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섬기며 사랑할 것인가에 대한 사람에 관한 계명인데, 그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첫 번째가 뭡니까? 즉 제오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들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바르게 믿는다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면 우리는 반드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은 세상적인 윤리와 도덕을 뛰어넘어서 나에게 지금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시금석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되 잘 기쁘게 공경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공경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조하신 원리를 볼 때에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가정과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가정은 축소된 교회, 즉 작은 교회이고, 교회는 확대된 교회, 즉 큰 확대된 가정, 큰 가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정과 교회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아버지를 가정의 책임자, 즉 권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를 통해서 그 가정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넓게 보면 부모님이죠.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 주신다는 겁니다. 뒤집어 말하면 그만큼 부모들은 자녀에 대해서 책임이 큰 것이죠. 하나님, 이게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시로 맡겨놓은 자녀들이다. 그렇죠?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리인은 부모이다. 부모가 하나님의 대리인이다. 좀 더 이 루터라는 루터의 말을 다르게 직역을 하면 영어로 읽어드리면 이런 말입니다. When God wants to speak with us, He does not avail himself of an angel, but of parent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천사를 통해 말씀하시기보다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가정에 있어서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죠. 그뿐만 아니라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드리고 예물 드리는 것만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효도하면 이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섬기고 부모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좋은 성도, 착한 성도, 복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천국 백성들입니다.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가 천국 소풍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천국 가게 됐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천국 가게 됐죠? 아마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우리가 천국 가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백 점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백 점을 뛰어넘어서 에이 플러스의 답을 오늘부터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천국 가게 된 거는 우리 부모님 때문이에요. 만약에 부모님들이 우리를 낳아주지 않았다면 우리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천국 못 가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지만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로 하여금 천국 갈 수 있도록 해주신 복의 통로가 되셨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정말 뒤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믿게 해주시고 믿고 구원받게 해주셔서 하나님 나라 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천국이 있는 것도 몰랐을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된 것은 근본적이고 첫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지만 두 번째는 누구의 은혜입니까? 부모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부모님께 효도해야 할 너무나도 분명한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여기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또 뭐 제, 제 세대 이상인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한국의 시각장애인 가수가 있었습니다. 이용복이라는 분입니다. 그분의 인기곡 가운데 가엾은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뭐 제가 여기서 부르긴 좀 그렇고, 예. 바람이 휘몰던 어느 날 밤, 그 어느 날 밤에 떨어진 꽃잎처럼 나는 태어났다네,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쭉 마지막에 가면 가엾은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가수 이용복 씨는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은 아니었습니다. 그 여덟 살 때 사고를 당해서 시력을 잃고 시력을 잃은 자기의 아픔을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여덟 살 때의 시력을 잃은 아들을 바라보면서 슬퍼하고 안타까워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우리 가엾은 어머니, 아들이 시력을 잃은 것을 보시면서 얼마나 고통당하고 눈물을 흘렸을까 하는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노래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모에 대해서 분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나를 구박했다고, 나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고, 나한테 물려준 것이 있다면 가난밖에 없다고, 상처밖에 준 것밖에 없다고, 나를 버렸다고, 어? 아버지가 술 먹고 와가지고 엄마 때리고 우리 때리고, 아버지를 생각하고 부모를 생각하면 섭섭하고 분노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용복 씨도 그랬겠죠. 난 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날 좀 잘 돌봐주지 않고 내가 사고당하게 해가지고 평생 시각장애인으로 앞도 보지 못하게, 못하게 살게 했으니 얼마나 원망할 수 있었겠어요. 그러나 그 원망의 마음을 뛰어넘어서 나를 이렇게 사고당한 나를 보면서 우리 어머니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 가엾은 어머니라고 위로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부모님들에게 좀 섭섭한 마음, 분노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런 마음 우리 오늘로서 다 버립시다. 다 버립시다. 저도 우리 막내가 저 많이 싫어해요. 그래서 저 많이 싫어합니다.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 싫어하는 마음도 분명히 그 속에 있어요. 아버지가 날 이렇게 하고 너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그냥, 그냥, 그냥 군인처럼 기르고 하고 싶은 거 제대로 못하게 하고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얘기 많이 하고. 그래서 우리 막내는 아버지에 대해서 분노하는 마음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아들아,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라. 아빠가 진짜 잘못했다. 내가 좀 잘 하려고 했지만 내가 잘 몰라서, 내가 사랑하지만 잘 몰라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어렵게 했다고 하면 정말 미안하다. 네, 그랬습니다. 우리 아들이 살이 많이 쪘어요, 어릴 때. 옆으로 누우면 가슴이 두 개가 붙었어요, 이 아들이. 다음 주 오지만 아주 지금 아주 아주 멋진 아주 몸짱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아이의 살을 좀 빼야 할 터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나 하고, 야, 너 이러고 가면 너 이렇게 된다라고 해가지고 뚱뚱한 사람의 사진을 딱 붙여놨어요. 근데 걔는 그게 그렇게 마음에 상처됐는 모양이에요. 아버지가 나를 멋진 몸으로 만들려면 몸짱의 사진을 붙여놔야지. 그렇게 뚱뚱한 사람을 사진을 붙여놔가지고 뛰지도 못하게 해놓고 볼 때마다 스트레스 줬다 이거죠. 자기는 여기 잭 브리드 하이 스쿨에서 공부 잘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나를 가기 싫다는 것을 과학고등학교에 붙여 보내가지고 너무너무나 고생했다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원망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들한테 여러 번 여러 번 내가 I'm so sorry. 아빠가 미안하다. 아빠가 잘못했다. 용서해라. 지금까지도 그래요. 나도 섭섭해. 나도 시험 들 것 같아. 아빠가 그만큼 미안하고 용서했다고 다 하면 됐지. 용서를 안 해, 아들이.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것이 있다고 하면 좀 용서해 드리세요. 용서해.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건 불행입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이 살아가시는 그 세대는 참 힘든 세대였어요. 정말 우리를 낳아주고 이만큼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을 유지해 주신 것만 하더라도 우리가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부모 때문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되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라도 우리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좀 섭섭하게 하셨던 것들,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 뜻대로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다 용서하고 사랑하고 어머니 아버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부모건 자식이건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나도 죄인이고 우리 부모도 죄인이고 우리 자식도 죄인이고 우리 자식도 용서가 필요하고 우리 부모도 용서가 필요하고 나도 용서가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내가 부모님 때문에 예수님 알고 천국 가게 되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이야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부모님을 모셔야 하지만 이 당연한 일을 하는, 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당연한 일을 하는데도 복을 주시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얘기죠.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의 계명 중에서 첫 번째고 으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다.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이 땅에서의 형통함의 축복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시죠? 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근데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말로 됩니까? 하나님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느냐? 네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성경이 말하는 부모라고 하는 것은 나를 낳아주는 친부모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내 남편의, 내 아내의 부모님, 즉 나의 장인 장모, 시아버님, 시아버니까지 포함해서 부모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랬어요. 제가 작년에 저희 어머님을 모시러 한국에 나갔습니다. 그때에 제가 젊은 에, 어머니를 한, 어, 젊은 성도를 한 명 만났는데 잘 아는 분입니다. 근데 이제 그 시부모님을 모시고 삽니다. 아이가 이제 세 명이고 어린 아이들이 세 명인데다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데 어, 시어머니 좀, 좀 까다로우신 것 같아요. 또 시아버님은 또 병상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남편 돌보랴, 아이들 기르랴, 거기다가 정말 시아버지 병으로 누워있고 시어머니 까다롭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얼굴에 힘들다 이렇게 써 있어요. 힘들다 얼굴에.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많이 부모님 모시기 힘드시죠. 그러나 부모님 잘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위로와 복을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어렵지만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니까 사시면 얼마나 더 사시겠습니까? 잘 좀 이렇게 섬겨서 정말 평안하게 천국 가실 때까지 평안하게 계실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세요. 지금은 좀 힘들겠지만 저 부모님 다 천국 가시고 세상 떠나면 그 어려웠을 때 힘들게 부모님 섬긴 것이 다 마음속에 보람으로 감사함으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하세요! 그런 거죠, 저한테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만하래, 하지 말라는 그 말이죠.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 지겹다는 거예요, 이제는. 아, 그러더니 그 다음 말이 더 놀라운 말입니다. 이제 시부모님 잘 모시면 복 받는다는 말만 들어도 구역질이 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내 마음속에 몇 가지 생각이 촥 스쳤습니다. 순간적으로. 얼마나 어렵겠나. 예, 얼마나 어려우면 이렇게 나하고 가까운 사이도 아닌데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나, 많이 힘들구나. 그러나 동시에 제 마음속에 몇 가지 불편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첫째, 부모님이신데, 부모님이신데 아무리 힘들어도 사람이 살아가면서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는데 이건 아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자녀라면 아버지에게 이게 직접 머리에 불평, 우리 아들처럼 불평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자기 부모, 다른 사람에게 자기 시부모님, 이거 비판하는 거는 이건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대단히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두 번째로 금방 내 마음속에 와 닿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녀들이 이 땅에서 복받겠나. 난 그 생각이 금방 들어오더라고요. 얼마나 부모님들이, 어머니들이 자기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까? 진짜 자기 정말 눈에도 빼서라도 아이들 주지 않겠어요? 엄마, 어머니들이 생명 바쳐 자기 아이들을 양육하는 겁니다. 잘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금방 와닿는 것이 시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자식들이 잘 되겠나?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 있는데.
그 다음에 또 금방 생각이 드는 것이 남편이 바보가 아닐지인데 정말 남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그 남편이 왜 모르겠어요? 자기 아내가 자기 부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나타나는 것이 하루 두 번이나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사는데 왜 모르겠어요? 어떻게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겠느냐? 그 다음에 마음이 아픈 것은 평생 교회를 다녔는데 이게 뭔가? 도대체 신앙이라는 게 뭔가? 평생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는데 아무리 시어머니하고 시부모님 모시는 게 어려워도 그렇지 이건 너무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노해도 달라지는 게 없는데 점점 더 관계만 어려워지는데 그래도 이 가정은 시부모님들이 정말 평생 살아갈 만큼 넉넉한 유산까지도 물려주는데 그거 왜 좀 그럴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참 젊은 여자가 싸가지가 없다. 내가 자기 친구도 아니고 말이죠. 이 젊은 집사가 말이죠, 목사한테, 내가 목사의 권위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친하지도 않고 하는데 말이죠. 어? 정말 이게, 이게 뭐, 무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이 자리에는 많은 며느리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압니다. 예, 아, 시부모님 모시는 많은 며느리들이 있어요. 세상은 시어머니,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자기 친부모님도 공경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오늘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자식들이 아버지를 때려 죽였어요. 요즘 일이 흔한 일입니다. 뭐 재산 안 물려준다고 때리고 말이죠. 용돈 안 준다고 때리고. 자식이 부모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나이가 사십, 오십이 됐는데도 아버지가 자기한테 용돈 안 준다고 부모님을 두드려 패는 세상이 요즘에 정말 세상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고 참 너무 잘 섬기고 있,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있는 많은 이게 자부님들, 또 이렇게 사위 되시는 분들, 오늘 어머니 날이라고 목사님이 너무 어머니들만 편드는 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며느리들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오늘 집에 가서 시부모님들이 며느리에게 아이고 힘들지 하고 물어보면 네 하지 마세요. 거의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아니요, 아닙니다. 그렇죠? 어머니 아버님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어머니 아버님이 그 말이 진짜는 아니더라도 마음속에 기쁜 거야. 애가 힘들 텐데 말이라도 이렇게 해주니 참 고맙구나. 그리고 인생은 연극입니다, 여러분들. 자꾸 그렇게 말을 하면 관계가 좋아져요. 관계가 좋아져요. 근데 맨날 마음속에 불평하는 마음만 가지고 살면 누구 손해입니까? 자기 손.
우리가 지혜롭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연극이라도 하시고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 내 부모님 잘 섬기게 해주시고 또 내 장인어른 장모님 또 내 시아버님 시어머님 다 우리 오늘의 오늘의 우리의 가정을 있게 하신 분들인데 내가 잘 섬기고 모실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은혜와 지혜를 주세요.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부모님들도 입장을 좀 바꾸어서 위, 이해하고 위로하고 사랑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부, 부모님들의 부모님을, 부모님들의 시부모님의 부모님들을 섬겼던 분들이고 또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우리들도 언젠가는 또 시부모님, 또 장인 장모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고 효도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 위한 명령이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한 명령이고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 우리 정말 축복해 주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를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